학교 수업도 대면인데 니들은 축제 준비도 안 했네? 그럼 니들의 존재 이유는 뭐냐?
지금까지 이런 축제는 없었다. 지금은 이십 세기인가 이십일 세기인가. 상금발랄한 축제준비위원회입니다.
야야야, 어디가? 어디 가냐고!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일, 이, 삼.
사.
그냥 공개를 하자.
자.
그럴까?
우리 축제 언제 해?
어...
우리 축제 언제 해?
어...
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해봐.
왜 자꾸 궁금해하는 건데?
안녕하세요.
떴어!
야! 정신 안 차릴래? 축제 준비만 하냐? 공부도 좀 해. 지금까지 이런 축제는 없었다. 지금은 이십 세기인가 이십일 세기인가.